Audio Jungle.
어, 어, 됐다. 안녕!
아니, 벚꽃이 이렇게 이쁜데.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윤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돌아온 윤크의 첫 영상은 벚꽃길이 너무나도 예뻤던 태안 투어벙이에요. 작년 여름에 낙차한 이후로 조금 자전거를 많이 못 타다가 뭐 가을에 겨울에 좀 개인적인 일들로 많이 초기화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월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몸을 올리면서 열심히 타다가 올해는 투어를 한 번도 못 갔던 게 생각이 나서 다른 사람들 투어 가는 영상을 보다가 보다가 아, 이래서는 한 번도 못 가겠다 싶어서 제가 벙을 쳐서 다녀온 말로야 에이블팀의 벚꽃 영상입니다. 이 코스가 아무래도 그 해안가 코스이다 보니까 끊임없는 낙타등 코스였어요. 강화도랑 비슷했었는데 강원도 한 바퀴 도는 것보다 낙타등이 더 큰 그런 느낌이었어요.
자, 로드 여시 포즈 보여주세요.
못해요.
못해요.
로드 고자 포즈는 돼.
허벅지?
그 십자 가운데 안에 우리가 들어가요.
얼굴이 아니면 몸, 몸이? 얼굴이. 얼굴이? 그럼 이렇게인데? 자.
아, 새 자전거 어때요, 언니?
새 자전거요?
네.
어, 지금 많이 친해지고 있어요.
친해지고 있나요? 애칭, 애칭 지어줬어요, 애칭?
엄청난 애칭이요?
네.
너무 촌스럽게 주머니가 지어졌는데요.
네.
뭘까요?
아방이?
힌트!
어.
스페셜 리시마!
스페셜 리시마?
줄여봐요.
스시마? 스시? 아, 진짜! 저기!
좋다.
I never see you happy. You always treat me badly. You say you always start, always start, and you're mad. Why don't you get a life and leave the blame behind? And I can be without you, without you. I never see you happy. You always treat me badly. You say you always start, always start, and you're mad. Why don't you get a life and leave the blame behind? And I can be without you, without you. What we made a plan, we did not care. Was a mistake. What I never saw it. Why we made a plan, we did not care. Was a mistake. What I never saw it. I never see you happy. You always treat me badly. You say you always start, always start, and you're mad. Why don't you get a life and leave the blame behind? And I can be without you, without you. What we made a plan, we did not care.
네, 오늘의 벚꽃 라이딩은 뭐 투어와 훈련의 그 중간쯤, 음, 훈련 정도? 투훈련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날씨가 정말 많이 좋고 태안이 되게 급하게 정해서 갔던 투어 코스였는데 다행히 다른 동네 서울보다 벚꽃도 일주일 정도 늦게 피어서 벚꽃이 굉장히 길가에 만개했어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양쪽에 벚꽃 나무들이 주르륵, 벚나무들이 주르르륵 있고 타고 가다 보면 바다도 볼 수 있고 저수지들도 보여서 굉장히 예쁘게 영상도 나오고 사진도 나오고 되게 타기 좋은 코스였어요. 투어 코스로 많이 가지 않았던 것 같은데 내년 봄 벚꽃 시즌에는 꼭 한번 다녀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올해는 재밌는 행사와 대회들도 많이 개최할 것 같아요. 앞으로 영상 열심히 편집해서 재밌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